자, 네 집합이 나와 있는데 이 A 집합은 원소가 4, 8, 12, 16, 생략 100 이렇지. A의 원소는 4의 배수를 나열해놨다. 100 이하의 4의 배수. 25개가 있겠네. 그 다음에 B는 여기 공집합을 원소로 갖는 집합이야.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파이라는 문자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다 라고 생각을 해도 되고, C는 X, 바, 바는 구분선이야. 이게 조건제시법 표현할 때 구분선 바 왼쪽은 이 C집합의 원소를 쓰는 거고 구분선 오른쪽은 이 X에 대한 설명을 쓰는 거야. 그래서 조건을 제시해서 C를 정의해 주는 거지. D는 여기도 조건제시법인데 바, 구분선, 바라고 읽으면 된다. 바 왼쪽에는 X. 그러니까 D집합은 X를 원소로 갖는데 이 X는 EN이야. 또 새로운 문자 N이 나왔네. 그러면 그 N의 설명이 있을 거야. N은 자연수. 그러니까 N이 1이면 2고 N이 2면 4고 뭐 이런 거지. 그러니까 2, 4, 6, 8, 10 이런 수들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무한집합이겠다. D는. 짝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 D가. 자, 네모 안에 원소이다, 원소가 아니다 중에서 알맞은 기호를 써넣어라. 자, 22A의 원소이다. 22, 4의 배수잖아. 원소이다. 그 다음 두 번째는 파이는 B의 원소이다. 이렇게. 파이가 B의 원소잖아. 그치? 근데 여기에서는 있잖아. 이렇게 써도 되지. 파이는 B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써도 되냐? 이렇게 써도 돼. 이때 파이는 공집합의 파이. 이때 파이는 B의 원소 파이인 거야. 근데 여기에서는 원소이다, 원소가 아니다를 쓰라고 했지. 예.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이건 거지. B는 파이를 원소로 갖는다. 그 다음에 9는 C의 원소가 아니다가 되겠지. 왜? C집합이 뭔데? C집합. C집합은 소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야. 9는 소수가 아니지. 자, D는 짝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인데 99는 D의 원소가 아니다. 이렇게. D는 짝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야. 그러니까 아니다가 돼야 돼. 2번 집합 A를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내어라. A가 뭐야?
A는 4의 배수, 100 이하의 4의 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잖아. 그래서 조건제시법으로 쓰려면 구분선이 있어야 돼. 구분선. 구분선 바라고 읽으면 되고, X를 원소로 갖는다. 그리고 구분선 오른쪽에는 X에 대한 설명을 써야 돼. 4의 배수라고만 쓰면 안 되겠지. 100 이하의 4의 배수. 이렇게 써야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유한집합인 것은 원소의 개수를 구해서 합해라 이건데, 자, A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니? 100 이하의 4의 배수의 개수는 100을 4로 나누면 되니까 25개 있어. B의 원소의 개수는 파이 하나를 원소로 갖지? 한 개가 있어. C 집합은 소수는 무한개 있잖아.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 구할 수가 없고, D 짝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니까 짝수도 무한개 있잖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만 유한집합이야. 그래서 합하래. 합하면 답이 26 이렇게 되겠지.